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을 공개합니다. 삼, 이, 일. 오늘의 주인공 입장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 임선비로 여러분들 함께 할 건데 지금 솔로가 된 지 어느 정도 됐어요?
나. 어, 한 제가 네, 일 년. 일 년 좀 넘었어요.
아, 그럼 anyway, 자, 오늘 선비의 소개팅 남은 선비님을 보고 섭외한 남자입니다.
이제 반을 가까이 달리고 있는. 어! 아, 저, 저의 스타일에 맞게?
아, 요 남자가 맞겠다. 예.
오, 아, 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 같은 스타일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기 전에 소개팅 남을 먼저 저희끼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가려주시고 손을 올려주세요.
아, 이렇게요?
저희끼리 보고 채팅창에서 얘기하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요? 네, 저 핸드폰 만져도 돼요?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요. 자, 좋습니다. 채팅창 반응 확인해주세요.
금자리라고.
자, 선비님 출발하겠고요. 출발하기 전에 많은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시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선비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여보세요?
잘 들려요.
어, 이제 대답하지 마.
네.
대답하지 말라고. 선비야. 선비야, 이건 대답해도 돼. 선비야.
왜요?
아, 대답하지 말라니까?
어쩌라는 거야, 이거?
서, 아, 선비야, 여보세요? <laughs> 끊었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요. 그렇게 오래 기다리진 않았어요.
아, 네네.
죄송한데 제가 사람을 못 믿어서 핸드폰 이거 녹취 좀 할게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laughs> 저 또한 그렇습니다. 네네.
아, 그 초면에 정말 죄송하지만 녹취를 시작해야 되거든요.
네. 녹취요?
네, 괜찮으시죠?
아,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제 나중에 이제 증거 자료로 놔둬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증거 자료로.
좋아, 좋아.
어, 네.
나이가 혹시?
지금 말띠 구십 년생 서른한 살.
아, 아, 그, 저는 아세요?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
음, 일곱이요?
스물일곱, 여섯?
어, 감사합니다.
네, 성공했나요?
네, 성공했어요.
성공했나요? <laughs>
만다리 돌파.
<laughs> 저는 서른이에요.
아, 진짜요? 아, 엄청 동안이시네요.
네, <clears throat> 이거 한 잔.
아, 근데 이것도 짠을, 아, 술 좋아하시는구나.
네, 제가 술을 좋아해가지고, 네.
주량 바로 물어봐, 주량.
혹시 주량이
먹으면 한 두 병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오호호.
두 병? 오, 그럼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두세 병? 그래요. 아, 근데 워낙 제 주변 친구들이 워낙 잘 먹어가지고.
주사 물어보고 무, 이름도 물어봐.
네네. 그러면은 뭐 술 먹으면은 뭐 따로 부리는 주사 같은 거. 응, 응.
아, 뭐 나쁜 주사는 딱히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저는 이제 나쁜 주사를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주량이 어느 정도 되세요?
예전에는 이제 한 세 병씩은 마셨어요.
세 병이요?
네네.
지금은 소주 열 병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제 한 열 병 정도.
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네?
네, 열 병 정도는 뭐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
진짜 열 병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이, 제 혹시 직업을 아시나요?
여쭤보려고 했어요.
아, 네. 저는 헤어 디자이너고요.
이름도 물어봐.
그래서
아, 그럼 어떻게 성함이?
저는 재혁입니다.
아, 제요?
재혁. 네. 근데 그 매장에서 사용한 이름을 이번에 바꿨어요.
네.
고객님들이 편하게 좀 이렇게, 이렇게 외울 수 있게 그냥 강남이라고 했는데 이제 연예인을 자꾸 생각을 하니까.
아,
제 이름은 십선비예요.
어, 샵은 어디? 제 이름보단 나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성함이 어떻게?
네. 십선비예요.
네?
<laughs> 아, 십선비예요.
십?
아, 그게 그 십, 십, 예, 십사, 예, 예.
아, 네. 아, 십. 십.
선비.
선비?
아, 네. 그 십은 이제 그 별명이고, 이름은 이제 선비로.
아, 어, 십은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그, 열십.
근데 열십이요?
네. 어, 제정신이 아닌데? <clears throat> 네.
아니, 컬러랑 오늘 의상이랑 되게 잘 어울리세요.
아, 진짜요?
머리 좀 봐달라고 하면서 들이대봐.
네. 오, 되게
일어나서.
어,
잘하신다. 그, 이거 그러면은 탈색이 좀 많이 그거 됐나요? 좀 뒤에가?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좀 자세히 좀 봐주시면. <laughs> 네네, 어때요, 지금?
자세히요? 네, 어때요? 아, 뒤에, 네, 오케이, 네, 괜찮네요.
네. 아, 괜찮아요? 아, 좀 많이 상했죠, 근데?
아, 탈색물 뭐 어쩔 수 없죠.
아, 아, 그러면 제가 나중에 찾아가면은 저 머리 탈색 해주시나요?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그럼요. 언제든지.
오.
아, 근데 만약에 이거는 제 상상이지만 제 남자친구가
네네. 네.
오.
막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해준다면 되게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요.
아,
여자친구가 뭐 여자친구 머리 해주신 적 있으세요?
아, 그럼 물론이요.
망상충이래.
네.
오, 어.
보통 해주죠. 바쁠 때 오면 미안해서 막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아니면 좀 한가할 때는 알아서 해주는 편입니다.
선비야, 삐진 척해. 치! 전 여자친구 얘기하는 거 짜증나.
음. <clears throat> 어, 근데 그, 전 여자친구를 얘기하시니까 제가 좀 기분이 안 좋네요.
기분이 안 좋으세요?
네.
그럼 어떻게 다른 얘기로 넘어갈까요?
네.
아, 네.
그래요.
그럼 아니면은 뭐 역으로 전에 만났던 분, 아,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여- 마지막 연애 하신 지가.
죄송합니다. 저는 얼마, 그러니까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오래되진 않고 작년까지 연애를 했었고,
역.
네.
원래 되게 잘 안 만났었는데,
어, 자, 자꾸 전 여친 얘기 좀 하지 마요. 오빠 짜증나요.
네. 아니, 전 여친 얘기 좀 하지 마시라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
지가 물어봐.
혹시 그러면 뭐 이상형이 어떻게 되신지?
아, 제 이상형이요?
네.
저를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좀 기대고 싶은, 네, 그런 남자.
음, 좀 듬직한,
좀 바뀌었어요, 확실히.
오.
그러면 이상형이,
이상, 뭐, 그렇지.
아, 저요?
네.
저는 첫 느낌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 느낌은 어때요?
그래서,
저는 혹시 첫 느낌이 딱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음, 되게 좀 선해 보이고,
어.
네.
한 손가락 하실 것 같은데?
아, 네네네.
네.
혹시 혈액형이.
약간, 저는 O형입니다.
아, O형.
네, 혹시 B형이신가요?
네. 네.
왜, 왜?
B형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네.
네네. B형 여자 좀 화끈하거든요.
네, 맞아요.
피 바꿀 수 있어요.
네.
수혈 받으면 돼요.
네. 뭐, 너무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혈액형 바꿔버리죠, 뭐.
아, 뭐, 아, 한번 이렇게 싹 빼고 싹 다시 넣고.
네. 수혈 받아가지고. 예, 예, 예. 아, 색 다, 다시 뺐다가
혈액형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좀 선입견이죠?
맞아요.
그죠? 네.
남녀는 네, 궁합만 잘 맞으면 네, 네.
아, <laughs> 그쵸, 맞아요.
쿵짝쿵짝.
네, 궁합 중요하죠.
네, 네. 네.
그럼 혹시 게임 같은 거 좋아하세요?
게임.
네.
혹시 lol 하세요?
어, 네.
오?
아, 혹시 등급
아? 아,
등급.
좀 많이 높으시구나.
저요? 아, 예. 아, 근데 이거 제가 나- 그 이제 남성분들한테 얘기하면은 좀 기가 많이 죽으세요.
아, 최상급으로 높은 정도인가요?
어, 그렇죠. 실버타운 입성!
그 최상급으로 높은 걸 뭐라 그러죠?
실딱이지. 일 등급.
그렇게 하려면 어느 정도 게임을 해야 돼요?
거의 뭐 밥만 먹고 거의 뭐 컴퓨터 앞에 살았어요. 한 삼 년 정도?
지금은?
지금도 거의 뭐 그렇다고 생각, 예.
아, 진짜요? 눈 나빠지지 않으셨어요?
눈 엄청 나빠졌어요.
아니 근데 진짜 눈을 보니까 눈을 보니까 술을 좋아하는 게 보여요.
뭐야? 이 남자 보소?
네?
뭐 황달기라 그러나?
에? 에? 황달기요?
네. 네?
아니 근데 저는 이런 소리 처음 들어봐가지고 저한테 황달기.
선비야, 질 수 없다. 너도 너도 가까이 보면서 눈 봐줘. 지면 안 돼.
아, 그러면 술 많이 드시는 거예요?
<laughs>
저요?
네.
그쵸, 어제도 많이 먹었죠.
약간 황달기가 있으신 건가?
<laughs> 제가 보기에는 있을 것 같아요.
더 가까이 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아니,
좀 더 가까이서 봐도 돼요? 네.
<laughs>
그러네요. 지금 핏줄도 좀 있으시고
어, 아, 근데 눈이 되게, 아, 핏줄이요? 아, 그 피곤해가지고.
주고받기.
저 죄송한데 제가 키가 크지 않아서 혹시 같이 서볼 수 있을까요 하면서 서봐.
아, 감사합니다.
어, 눈 얘기했었죠?
그러면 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같이 서봐도 될까요?
그렇지.
얼마나 나는지 키 차이가
오!
아, 저도 근데 큰 키는 아니어가지고 저는 칠십이에요.
궁금해가지고. 아, 네, 키가 몇이에요?
딱 좋다.
아, 저도 있는데?
제 이상형이 키 작은 남자라서.
<laughs> 아, 제가 이상형이 키가 좀 작은 남자예요.
네?
작은 남자.
어, 완전 보통이랑 정말 다르네요.
전 전체적으로 좀 다 작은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다 작은 남자.
네?
에?
아, 그러면 아, 뭐.
어디만 뺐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다 작은 남자가 저는 이상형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아, 근데 저 한 개 뭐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편하게 여쭤보세요.
음, 뭐 외모도 중요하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어, 뭐야?
네.
아, 설마
혹시 실례가 아니라면 혹시 쓰리
아, 네네. 네. 아, 쓰리 사이즈요?
여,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 아.
킹반인이 쓰리를 물어본다고?
만약에 정 아니면 안, 안 말, 말씀 안 해주세요.
아, 근데 제가 태어나가지고 제 쓰리 사이즈를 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정말요?
네.
줄자.
아, 둘 다 있으세요, 설마?
<laughs> 아니, 장난이에요.
줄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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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장난이에요.
네네네. 확 잘라버리려니까 진짜.
<laughs>
나중에 혹시 제가 재보면 꼭 알려드릴게요.
야, 선비야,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제발.
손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아, 네네.
질 수 없지.
어, 예.
왜요? 뭐가 보이나요?
어, 그 손금에도 그게 있거든요.
이게? 궁합이?
작으세요.
뭐가, 뭐가 작아요?
손이요.
아, 네.
아, 손이 남자치고는 조금 작으신 편이어가지고.
아, 네. 아, 궁합을 물어봤는데 갑자기 작다고 그러셔서
아, 손이, 아, 손이 작, 아, 아, 맞다. 저희 궁합을 물어봤죠?
딴 생각을 하게.
예, 제가
좋아, 좋아,
아, 네.
딴 생각을 했나?
좋아,
어, 궁합.
작지 않아요?
한 번만 저랑 대보죠, 이렇게.
아, 네.
좋아. 우리 선비 질 수 없지.
이렇게?
음, 저희 만나면 되게 많이 싸우겠네요.
아, 그래요?
네.
어, 진짜?
또 저요?
약간 한 성깔 하실 것 같은데? 네. 가나?
얼마 전에 그 강점혁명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네.
막 읽게 생기지 않았지만 그게, 그게 이제 자기를 테스트하는 책이 있어요.
오.
네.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랑 좀 다르겠지만 착한 남자, 착한 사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스스로 착한 남자다.
질 수 없다. 너도 최근에 읽은 책 얘기해.
아니 그냥 뭐 살짝 그런 사람이죠.
저는 이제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이제 강원도 가서 귀농하기.
어, 어.
귀농 생각 중이어가지고.
귀농이요?
예, 그 강원도 지금 시골 아, 그냥 조금 백이십 평?
땅, 땅이 좀 있으세요? 몇 평 정도? 백이십 평? 음, 뭘 심으실 건가요?
예, 또 내려가서. 저는 일단 처음에 심고 싶은 건 풋고추요.
네. 고추요?
예, 그게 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키우기가 엄청 아유, 아유, 푸, 예.
음, 풋고추가 가면은 모종이 되게 여러 가지가
예.
<laughs> 무슨
있어요.
네.
대화야?
매운 애들도 있고,
근데 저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소개팅에서
오이 고추 아시나요?
예, 큰 거.
고추
크고 이렇게 된장 찍어 먹으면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네.
예. 맛있는 거, 아삭아삭.
그런 거를 좋아하시면 그 종을 사셔야 돼요.
아, 완전 고추 전문가시네요.
네. 전문가, 전문가,
아, 그니까 뭐, 뭐, 근데 원래 뭐, 그,
<laughs> 전문가가 돼서 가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은 그것도 좀 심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네. 아, 그럼요. 네, 심는 거 잘해요.
네. 와서 잘 좀 꽂아주세요.
아, 그럼요.
네.
잘 사, 사가겠습니다.
<laughs> 잘 좀. 네, 아, 사주셔야 돼요, 그러면.
네. 네, 그럼요.
네.
문신 좀 물어봐.
입니다. 어, 근데 문신 있으시네요?
아, 네, 타투, 아, 타투 좀 좋아해요.
어, 한 번만 봐도 돼요?
가오다시냐고 물어봐.
아, 이걸요?
혹시 가오잡기? 아, 아, 원래 저도.
아니, 아니, 전혀. 저는 조그맣게 시작했었는데, 문신 좀 많긴 해요.
네.
많...
음, 여기도?
아, 이쪽은 없고,
아, 네네. 어, 거기도
거기도?
어디요?
그, 아, 그, 그, 뭐 종아리나 예, 예, 예.
거기. 아, 네, 거기.
아, 제 친구는 종아 그 뒤에다가 다리 뒤에다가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네. 다리 뒤에.
예. 어, 예, 예.
아, 종아리 뒤쪽, 여기요?
혹시 저랑 사귀면 제 이름 문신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
음, 진짜 하실 거면은 진짜 이거 잘 생각하시고.
그럼 혹시 그 나중에 제 이름도 새겨주실 수 있나요?
네네. 그, 그걸요?
십선비예요.
네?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그, 그 한자는 아, 아시죠?
네. 네.
십선비.
아, 네.
예.
십삼.
예, 아, 십.
네. 십.
예, 십이라고 하시면은 약간 발음이 세니까, 예, 한자는 이제 십.
네. 어, 그, 십.
예.
선비야 화장실 갔다 남자분 속마음 좀 들을게. 화장실 갔다 핸드폰 들고.
이거 제가 중간에 한번 그 녹취록을 끊어줘야 돼요.
네.
그 화장실 좀 <laughs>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아, 네. 네네.
네.
네.
선비님이랑 지금 삼십 분 조금 넘게 얘기하셨는데
아, 예. 아, 어, 시간이 빠르네요. 삼십 분 넘었어요.
첫인상이 어떠세요?
첫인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선해 보이고 한편으로는 좀 성격이 있어 보이기도 하죠. 네, 뭐 첫인상 나쁘지 않습니다. 네.
외모적으로 뭐 백 점 만점에 이 정도면 몇 점까지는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정말 지극히 제 개인적으로 칠십, 육십, 칠십, 네네, 칠십 정도,
칠십 점. 칠십 점.
애매한데.
정도.
칠십 점 정도면 높은 편에 속하나요? 아니면은
높은 편에 속하는 거죠. 아, 워낙 뭐,
그리고 아까 쓰리 사이즈를 말씀을 하셨었는데 실망했다 아니면 이 정도는 예상했다.
네. 제가 좀 이걸 챙겨봤는데 다들 좀 이렇게 좀 느낌이 이렇게, 예, 약간 그런 느낌이셔가지고 약간 조금, 어, 그런 분이 나오진 않을까.
네, 글래머러스한. 네.
<laughs> 그거에 대한 좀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혹시 그게 결정적인 부분에 속할까요?
결정적인 부분은 아니죠.
<laughs> 아 근데 솔직하다.
겉모습은 겉모습일 뿐인 거니까. 근데 뭐 겉모습이 처음에 겉모습이 좀 플러스 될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바로 식사하러 이동하시죠.
오히려 방송적으로 이 사람이 막 했으면은 이미지 신경 쓰고 했으면 이거 안 하잖아.
아, 네. 일 끄, 꺼진 건가? 아, 그래.
어, 난 오히려 인정.
한다 말고 이렇게 한다.
하라고! 하라고! 하라고!
어쩌라고. <laughs>